그래서 저는 결국 신통기획도 모아타운처럼 착공일 기준으로 주택 빌라 공급 측면에서도 빌라 공급을 하기 위해서도 지금 이 신통기획 권리 산정 기준일을 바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게 문제가 없을까요? 안녕하세요, 부자초년생입니다. 오늘은 빌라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파이낸셜 뉴스에서 나왔던 빌라가 없다, 그러니까 빌라 인허가 역대입니다. 역대 역대 최저. 그래서 빌라 공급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고요. 일종의 이 빌라 공급 감소의 원인을 신통기획 권리 산정 기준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빌라 공급 감소 지금의 근본적인 원인, 빌라 공급 감소의 근본적인 원인, 그리고 여기서 나왔던 신통기획 권리산정 기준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신통기획의 권리산정 기준일, 여기 대해서 기준이 바뀔 수 있을까? 여기 대해서 한번 영상 초반에서 질문을 던지고 영상 끝에 제 생각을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특정 지역 또는 이제 부동산에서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멤버십 분들을 위해서 자, 제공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사람들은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지금 전자책도 제가 블로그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서울 모든 자치구에 대해서 결국 자, 전자책을 완성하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동대문구, 성동구 완성을 했고요. 마포구도 거의 한 팔십 퍼센트는 이제 거의 완성을 해서 조금 있다가 한 한 달 이내에 지금 출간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그 해당 자치구 특정 구역만 가는 게 아니라 진짜 모든 곳곳을 돌아다닙니다. 왜냐하면 저는 지금 지정되지 않은 곳들도 크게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용역 자료라든지 여러 고시문 자료도 다 종합적으로 분석을 하고 현장에서 확인한 내용들을 이렇게 전자책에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사람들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렇게 기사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들 아마 어느 정도 부동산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라면 이 빌라 급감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는 지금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서울시뿐만 아니라 수도권, 전국적으로 지금 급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울시에서만 빌라 인허가 물량이 감소하고 있다면 이런 지역적인 문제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전국적으로 지금 인허가 물량이 감소하고 있다는 것은 결국은 지역적 특성이 아니라 이제 거시적인, 매크로적인 측면에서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뭐 다들 아마 아실 겁니다. 뭐 여러 가지 지금 경제 상황이 안 좋았기 때문에 빌라 인허가가 감소하고 있다. 여기 대해서 뭐 부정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또 도시형 생활주택도 계속 다 감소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계속 저도 기사 제목에다가 왜 신통기획 이 고통만 남기나 이렇게 적었는지는 모르겠어요. 여기서는 이 기사에서는 신통기획의 권리 산정 기준에 대해서 조금 더 비판적으로 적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부 대책에도 불구하고 서민 주거 사다리인 빌라, 그러니까 다세대 연립이죠. 그래서 인허가 물량이 역대 최저치다. 이게 역대라는 게 좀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겪지 않았던 시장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감소했던 적이 없죠. 사실 이 빌라, 빌라가 감소하고 있는 것에 크게 많은 사람들이, 정치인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역대 최저치라는 것에서 지금 앞으로 다가올 시장이 어떨지 조금 두렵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정부도 비아파트 공급을 위해서 지난해 하반기부터 뭐 가구당 건설자금 대출을 칠천오백만 원까지 지원을 했다. 하지만 약효가 먹지 않다, 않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지원을 해줘도 건설업자들은, 시행사죠. 시행사, 시공사들은 주택을 공급하고 있지 않는다. 그리고 플러스 이 설상가상으로 서울의 경우 신통기획으로 빌라 공급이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다라고 이 신통기획에 대해서 일단 한 가지 서울에 대해서는 비판적으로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이거 신통기획으로 오히려 빌라 공급이 감소시킬까? 여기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계속 감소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지금 앞서 정부가 계속 비아파트 공급 대책을 내놨거든요. 그래서 지난해 시월부터 비아파트 공급을 늘리기 위해서 뭐 건설, 건설을 지어라, 건설을 해라 이런 의미에서 가구당 대출한도 칠천오백만 원, 금리 최저 삼 점 오 퍼센트의 건설자금을 한 시간, 일 년간 한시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혀 먹혀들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그 이유가 뭘까요? 전세 사기, 그리고 공사비 급등, 수요 위축, 이렇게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빌라 공급이 위기에 처해 있다. 그래서 다주택자 규제로 인해서 또 임대상품인 빌라 가치가 폭락, 폭락한 것도 한몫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다주택자 규제, 결국 이것도 앞, 아까 같죠? 수요 위축. 그러니까 수요를 더 죽이고 있는 것입니다. 투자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뭐 부동산 개발협회 회장은 다주택자 규제가 빌라 공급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다주택자 규제가 빌라 공급에 있어 아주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래서 시행사나 시공사, 그러니까 건설사들이 집을 짓고 싶어도 못 짓는 상황이다. 집을 짓고 싶어도 못 짓는다. 이게 짓고 싶어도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건설사, 시행사, 이 존재의 이유가 뭘까요? 당연히 주택을 짓고, 그러니까 뭐 주택을 짓고 분양을 해서 수익을 얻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이 존재, 이 존재의 이유에 대해서 너무나 안 좋게 보고 있잖아요. 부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건설사나 시행사. 이 건설사들이 지금 짓고 싶어도 못 짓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이게 왜 못 짓는지 제가 뒤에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먼저 아까 여기서 내, 내용에서 나왔던, 이 기사에서 나왔던 지금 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일에 나왔던 주택공급 대책 후속 조치, 여기에 대한 보도자료를 잠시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딱 보시면 어떤 게 눈에 띄나요? 제가 눈에 띄는 걸 좀 적어놨거든요. 공급 활성화 방안. 사실 여기에 대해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으실 텐데요. 저는 지금 어떤 생각을 했는지 아시나요? 저는 지금 정부의 입장 어떻게 들리냐면 건설사, 시행사, 공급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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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무작정 우리가 지원해 줄 테니까 공급해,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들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좀 안 좋게 말하면 일단은 계속 계속해서 이 공급, 공급 활성화에 초점 맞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공급 활성화. 그래서 지금 다양하게 뭐 피에프 대출, 그리고 비아파트, 건설 자금 등 금융적으로 금융 지원을 착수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저는 지금 필요한 것은 아까 저 건설사, 아까 대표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지금 필요한 것은 주택 공급 활성화 방안이, 방안보다는 결국은 수요 활성화 방안, 이게 결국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아까 말했잖아요. 건설사, 건설사들이 왜 집을 짓고 싶어도 못 짓는다. 공급을 하고 싶어도, 공급을 활성화하고 싶어도 못 짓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너무 계속 정부가 오히려 너무 공급 활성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근본적으로 공급을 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건설사 입장, 그러니까 시행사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부가 지금 해줄 수 있는 것, 이것에 대해서만 초점 맞추고 있어요. 그래서 계속 돈을 지원해 준다든지 뭐 공공지원, 민간 임대를 놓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해놨거든요. 여기 보시면 뭐 건설자금, 비아파트에 대해서만입니다. 비아파트부터 먼저 살려야 되겠죠. 왜냐면 아파트는 이미 늦었어요. 그래서 지금 정부도 이제 슬슬 겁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비아파트 공급이 지금 급하다는 것을 국토부가 인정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래서 비아파트 공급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건설을 지어라. 그러니까 돈이 필요하지, 돈이 유동성이 없지. 이래서 지금 호당 칠천오백만 원, 금리도 최저 삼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지원을 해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건설업계에 관심이 컸다고 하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현실에서는 먹혀들지 않는다. 그리고 플러스 또 여기 보시면 이게 저는 하나의 혜택으로 볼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보시면 민간 사업자가 기존의 분양 사업을 임대 사업으로 신속하게 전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원을 해준다 했거든요. 생각해보세요. 솔직히 분양 사업을 임대사업으로 전환, 이것을 과연 혜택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솔직히 냉정하게 말해보십시다. 좀 잘 안 안 보이는 것 같아서 냉정하게 말해서 과연 이것을 진정한 혜택이라고 볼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솔직히 다들 아시겠지만 건설사, 시행사, 건설사, 시행사들의 존재 목적이 뭐라 했죠? 임대를 하기 위한 걸까요? 분양을 하기 위한 것일까요? 그들이 집을 짓는 이유, 그들이 주택을 짓는 이유가 과연 임대를 하기 위해서일까요? 분양을 하기 위해서일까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사람들이, 건설사, 시행사들이 원하는 것은 분양을 통해서 잘, 잘 분양해서 완판해서 돈 벌고 돈을 벌면 되는 것입니다. 근데 계속 건설사나 시행사들이 원하는 것을 해주지 않고 자기들이 원하는 것, 그러니까 분양사업, 임대사업으로 신속하게 전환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 뭔가 혜택인 것처럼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설마 그러나 제가 최근에 그 지난 영상에서 어르신 안심주택 여기에서 설명을 하면서 서울시에서도 지금 어르신 안심주택을 민간의 힘으로 지금 제공하려고 하거든요. 어르신 안심주택 사업성이 안 나와요. 청년, 안심주택보다 더 까다롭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했나요? 서울시에서는 어르신 안심주택에 대해서 안심주택을 지으면 혜택을 주겠다. 그래서 어떤 혜택을 언급했죠? 바로 분양 이십 퍼센트, 임대 팔십 퍼센트 가능하게 해줄게. 그러니까 지금 기존의 청년 안심주택 여기서는 임대 백 퍼센트만 가능했지 분양은 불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청년 안심주택에 비해서 사업성을 더 줘야 어르신 안심주택을 제공할 것이라는 것을 서울시도 알기 때문에 일종의 혜택 측면에서 분양 이십 퍼센트 이런 카드를 줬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이 건설사, 시행사 입장에서는 분양을 해야 돈이 된다는 것입니다. 최종적으로 결국은 정부가 진정으로 혜택을 주기 위해서는 결국은 시행사나 건설사들이 분양이 잘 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 임대사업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해줄게. 이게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라는 것이죠. 전월세, 그러니까 정부 입장에서는 전월세 문제를 막기 위한 일종의 하나의 뭐 내놓은 대응, 단기 대응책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결국 정부가 고민해야 될 것은 어떻게, 어떻게 하면 분양을 보장할 수 있을지, 있도록 할지, 어떻게 하면 분양이 잘 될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수요가 생길 수 있을지, 여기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지금 정부가 말하고 있는 것은 어떻게 들리냐면, 지금 너희들, 그러니까 시공사, 시행사 미분양 날까봐 집을 못 짓고 있지. 그러니까 우리도 사실 수요가 살아날지, 그러니까 분양이 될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보장을 못한다. 그러니까 대신에 우리가 너희가 분양이 안 되면 임대사업을 전환할 수 있도록 해줄 테니까 집을 지어라. 여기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이게 과연 진정으로 공급 활성화 대책이라고 볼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조금 의문이 듭니다. 그래서 뭐 지금 저는 필요한 것이 결국은 공급 활성화보다는 결국은 앞으로 가야 할 대책은 수요 활성화. 이게 조금 말장난 같아 보이지만 결국은 수요 활성화 대책이 공급 활성화 대책입니다. 결국은 건설사, 시행사들이 원하는 것, 바라는 것을 해줘야 그들이 집을 짓겠죠. 아까 계속 말하잖아요. 집을 짓고 싶어도 못 짓는다. 그러니까 못 짓는 이유가 당연히 있을 거니까 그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주기 위해서 정부가 대책을 내놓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이제 추가적으로 또 말하죠. 이제 서울의 경우 신통기획이 빌라 공급의 걸림돌로 작용을 하고 있다. 신통기획, 왜? 신통기획이 빌라 공급의 걸림돌이 작용할지 살펴볼까요? 여기서 보시면 또 현금 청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신통기획 같은 경우는 권리산정 기준일이 공모일 기준이에요. 그래서 권리산정 기준일 다음 날까지 소유권이 확보가 되지 않으면 입주권을 받지 못하고 현금 청산이 된다. 그래서 솔직히 이 빌라, 대부분 사람들이 빌라 수요가 어떻게 되나요? 빌라 수요자 대부분, 특히나 지금같이 수요가 더 메말랐을 때 빌라, 그리고 지금처럼 전세 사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빌라를 매수하고자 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일종의 투자자, 그리고 대부분 다 다주택자일 거예요. 다주택자가 지금 투자 목적으로, 그러니까 재개발 목적으로, 재개발 투자 목적으로 매수를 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이 권리산정 기준일은 매우 중요한 이슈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이 만약에 현금 청산이 된다, 절대 빌라 안 삽니다. 해당 빌라 안 사죠. 특히 신축 빌라.
계속 이 시행사는 빌라 인허가를 받고 공사를 짓고 있다가 갑자기 자기도 의도하지 않았는데 이 신통기획 후보지로 선정이 됐다. 공급자 측면에서는 신통기획 후보지로 선정된 것이 절대 좋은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아직 준공도 아직 나지 않은 상황에서 선정이 됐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미 권리산정 기준일은 고시가 됐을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권리산정 기준일 다음날까지 소유권이 확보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신축, 이 빌라는 현금청산이 되죠. 이 현금청산이 확정이 됐는데 빌라를 누가 사겠습니까? 이 시행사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주택 공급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비아파트, 빌라 이런 주택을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이 시행사들이나 시공사 이들이 말하는 것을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수시로 접수를 하고 있잖아요. 빌라 공급자 입장에서는 너무 리스크가 크다. 어디가 신통기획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신통기획, 신통기획이 빌라 공급 감소의 원인 되는 이유 첫 번째, 권리산정 기준일이다. 지금 서울시에서는 투기 방지 대책으로 권리산정 기준일을 고시하고 있죠. 그래서 이 권리산정 기준일 다음날까지 소유권이 확보되지가 않으면 현금청산 문제가 있다. 그리고 두 번째 또 뭐 있나요? 건축 허가 제한이 걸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통기획 구역으로 이제 지정이 되면 이제 건축 허가 제한 고시가 나거든요. 그럼 더 이상 그 구역에, 이거는 구역 자체에 빌라 공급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저는 좀 아이러니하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지금 신통기획지 지정하는 이유가 뭔가요? 결국은 지금 노후화된 단독 다가구 뭐 빌라를 아파트로 개발, 아파트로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아파트 공급을 위해서죠. 하지만 오히려 이 신통기획 이슈가 뭐 권리산정 기준일이라든지, 그러니까 그리고 건축 제한 허가, 건축 제한, 건축 허가 제한 이런 고시 때문에 오히려 빌라 공급의 감소 원인이다. 그래서 저는 조금 이게 오히려 조금 이 부분에서 좀 아이러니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의도는 좋지만, 그러니까 당연히 아파트 공급을 해야 되겠죠. 이거는 지금 어차피 계속 말씀드리지만 장, 단기적인 실질적인 실질적 공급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당장은 지금 전세가도 상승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빌라, 빌라 공급을 확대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오히려 신통기획지를, 신통기획지 이 선정 과정을 줄여야 되는 상황에 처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업계에서는 어떤 이야기가 나오고 있냐면, 권리산정 기준일 이전에 착공신고를 마친 경우 현금 청산 대상에서 배제하는 등 개선이 필요하다라고 계속 목소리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제가 이거를 처음이 아니에요. 계속 많은 기사를 보시면 이런 내용이 많습니다. 신통기획이 권리산정 기준일 때문에 빌라 공급이 감소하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보시면 엄격한 권리산정일 엄격한 권리산정 기준으로 투기와 무관한 서민주택 공급까지 빌라 단절시키고 있다. 여기 대해서 반드시 개선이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서론에서 어떤 질문 던졌죠? 앞으로 이 신통기획 권리산정 기준일이 기준이 바뀔 수 있을까라고 제가 질문을 던졌거든요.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 권리산정 기준일의 기준, 지금 그러니까 소유권 확보 이게 기준인데 이게 기준이 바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면 지금 모아타운도 보시면 지금 착공일 기준이 결국은, 그래서 저는 결국 신통기획도 모아타운처럼 착공일 기준으로 주택 빌라 공급 측면에서도 빌라 공급을 하기 위해서도라도 지금 이 신통기획 권리 산정 기준일을 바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게 문제가 없을까요? 그래서 한번 법률적으로 한번 살펴보시죠. 서울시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 조례입니다. 여기 보시면 어떤 내용이 있냐면 지금 이 권리 산정 기준일 여기 대해서 나오거든요. 보시면 정의 제이 조 정의에 나옵니다. 그래서 이 권리 산정 기준일에 보시면 이 법, 그러니까 도정법 제칠십칠 조에 따라서 건축물의 분양받을 권리를 산정하기 위한 기준일이다. 이렇게 정의가 나오고요. 그래서 법에 따라 고시가 있는 날, 그러니까 법이 어떤 거냐면 정비구역입니다. 그러니까 정비계획의 결정 및 정비구역의 지정 고시가 있는 날, 고시가 있는 날 또는 지금 이 부분이거든요. 시장이 투기를 억제하기 위해서 기본계획 수립 후, 여기 보시면 수립 후 정비구역 지정 고시 전에 따로 정하는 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는 오세훈 서울시장이 결국은 키를 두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계속 말하고 있잖아요. 지금 시장이, 그러니까 서울시장이 투기를 억제하기 위해서 정비구역 지정 고시 전에 따로 정하는 날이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신통기획, 그러니까 신통기획은 지금 이 도정법에 대해서 지금 법을 적용받잖아요. 여기 보시면 결국은 고시 전에만 따로 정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오세훈 서울시장이 지금은 소유권 확보로 기준을 정한 것인데, 이거를 서울시장이 만약에 착공일 기준으로 바꾼다면 가능합니다. 이거는 법률적으로도 문제가 없어요. 이렇게 조례에 따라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기사에서, 언론에서 계속 신통기획 권리산정 기준일 때문에 빌라가 감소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 나온다면 서울시장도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습니다. 어쩔 수 없이 권리산정 기준일도 바꿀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나름 합리적으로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오히려 지금 엄격한 권리산정 기준일 때문에 빌라 공급 감소, 이거는 저는 명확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권리산정 기준일 자체만으로 빌라 공급이 감소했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되고요. 당연히 복합적인 요소가 있겠죠. 근데 한 가지 분명히 한 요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이 빌라 공급 감소, 이 기사와 함께 신통기획의 권리산정 기준일의 미래, 여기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제 생각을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